네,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그 군대 시스템 자체도 이미 경험을 했고 그래서
얼마나 많이 주는지도 상관없고 그냥 안 갈 것 같아요, 저는.
안 하겠는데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 이제 보통 요즘 명퇴 명퇴 많이 하는데 지금 몇 년 안 남았거든요.
십억이 진짜 벌기 힘든 돈이잖아요. 그냥 이 년 동안 그냥 썩었다 나오면 십억이 생기는데 당연히 다 가는 거 아니에요?
자, 만약에 다시 이제 그 본인한테 이제 십억을 이제 어떤 사람이 준대요. 받고 나서 이제 십 년 동안 병사 생활로다가 이제 아, 하라고 하면은 혹시 할 수가 있으신지?
죽어도 싫습니다.
있습니다.
다녀오죠, 충분히.
아, 저는 안 할 것 같아요.
십 년 동안은 좀 어려울 것 같네요. 그
저는 안 갈 것 같아요.
안 할 것 같은데요.
이유는 어 그 십 년이란 기간 동안 동안 그 뭔가 더 많은 제가 잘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은데 굳이 군대를 가서 병사로 다시 십 년 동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십억인데도 할 이유가 없으세요, 그러면?
네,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그 군대 시스템 자체도 이미 경험을 했고 그래서 일, 일반 사회에서 나와서 그 십 년을 보내는 게 더 재밌고 더 좋다고 생각해요.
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. 저는 개똥밭에서 그냥 굴르랍니다.
십억인데도 그 십 년은 좀 그러세요?
어, 사회에서는 가능성이 무한하지 않습니까? 예, 군대에서는 딱 정해져 있는 십억 때문에 십 년을 보낸다는 거는 저는 예, 타당한 경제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이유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서 아무리 돈을 많이 받아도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요.
어, 십억 받으면 그래도 행복할 수도 있- 있을 텐데 그래도 안 받으실 수 있으세요?
돈이 많다고 행복하다는 건 사람들이 그냥 거짓말인 것 같은데 돈이 아무리 많아도 불행한 사람은 불행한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아, 그러면 결론은 그러면은 십억을 안 받고 그냥 군대를 안 가겠다.
네.
음, 어. 혹시 뭐 군대에 대한 그런 뭐 안 좋은 거나 이런 거는 없으시죠?
네, 그런 건 없어요.
는 제가 이십 대면은 안 하겠는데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 이제 보통 요즘 명퇴 명퇴 많이 하는데 지금 몇 년 안 남았거든요. 그럴 바에 십 년 병사 생활하고 십억을 받는 게 저희 가족들한테 더 좋을 것 같아요.
대신 뭐 만약에 그러면은 이제 십 년 동안 뭐 휴가가 단 두 번 있다. 그래도 십억을 받고 하실 의향 있으세요?
네, 상관없을 것 같아요.
어, 상관없으세요? 어, 알겠습니다.
아, 십억이 진짜 벌기 힘든 돈이잖아요. 그냥 이 년 동안 그냥 썩었다 나오면 십억이 생기는데 당연히 다 가는 거 아닌가요, 그러면?
그래도 군대라는 자체가 굉장히 좀 자유가 없고 한데 십 년인데도 가능하세요?
아, 십 년이에요? 아, 십 년이면, 아, 전 괜찮아요. 어차피 제가 지금 어차피 부사관을 할 거라서 이제 갔다 오면은 뭐, 저는 뭐, 다른 사람들은 좀 힘들겠지만 저는 저 같은 사람들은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
아, 병사를 지금 갔다 나오시고 다시 또 부사관을 준비하신다고요?
네, 예, 예.
어, 네. 그러면 나라 좀 잘 지켜주시고 아무튼 어, 좋은 그런 부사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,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십 년이 지나고 난 후에 그 뭐 경제적 구조나 뭐 사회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건데 단지 십억이 있는 것만으로 그 청춘을 십 년 동안 저 허비 허비한다기 한, 하긴 그렇죠. 어차피 국, 국감의 의무를 지는 거긴 한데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.
어, 굉장히 좀 진지하신데 어, 혹시 뭐 군대를 싫어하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?
뭐 저는 뭐 그 군대를 이미 다녀왔었는데 군대를 싫어한다기보다는 어 군대 안에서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시간적 제약이나 아니면은 음 뭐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저
결론적으로 그러면은 뭐 나는 십억을 안 받고 그냥 내 아, 생활을 즐기겠다. 그거 맞으시죠?
예, 그렇죠. 지금 생활화도 만족을 하고 있으니까요.
아, 병사로 하면 이제 간부랑 다르게 뭐 자- 시간 자유도 없고 뭐 십억이란 돈이 뭐 적은 돈은 아닌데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뭐 웬만하면 안 하신다고 하실 것 같아요.
어, 십억을 안 받고 그러면은 그냥 아예 군대를 안 가겠다. 사회생활을 그냥 하겠다.
그럼요, 돈은 십억을 제가 못 벌지더라도 자유가 있는 게 낫죠.